나이를 먹으면서 알게 됐습니다. 멋이란 건 결국 편안함에서 시작된다는 걸요. 여름엔 땀도 많고 움직임도 줄어드니까 옷은 더더욱 가볍고 실용적이어야 합니다. 첫 번째, 린넨 셔츠. 바람 잘 통하고 구김마저 멋이 되는 옷이죠. 가슴에 포켓 하나 있는 디자인이면 안경이나 메모지 넣기도 참 좋습니다. 두 번째, 밴딩 슬랙스나 얇은 면바지. 허리를 조이지 않고 걷거나 앉을 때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세 번째, 가죽 샌들 혹은 부드러운 로퍼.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스타일은 절대 놓치지 않는 선택이죠. 그리고 마지막, 색은 너무 어둡지 않아야 합니다. 아이보리, 연카키, 네이비, 연한 베이지. 햇살 아래에서 자연스럽고 내 얼굴빛도 훨씬 환해 보이게 하니까요. 기억해주세요. 린넨 셔츠, 얇은 면바지, 색상은 연한 파스텔 색상으로 비싼 브랜드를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이런 기본템은 네이버 쇼핑이나 무신사 혹은 쿠팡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